자, 하준아, 사목에 대해서 알려줄게. 사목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하나씩 말을 놔서, 여기가 지금 네모 한 칸 한 칸씩이잖아. 알아?
응, 내가 한 건 한 건지.
하준이 하얀색 말 할 거야? 검정색 말 할 거야?
하얀.
하얀색? 그럼 너 하얀색 바탕이야. 자, 그러면 아빠랑 하나씩 주고받으면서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네 개가 한 줄이 되면 돼.
나는 하양이라고 했. 나 하양이라고 했지.
응, 하준이부터 해봐. 그러면 아빠 먼저 할게. 아빠 검정. 자, 여기 하나 놨어.
나 하양?
응.
하양. 하양 난 여기다 놨어.
놨어? 그럼 아빠는 검정은 요렇게 놓겠어.
난 이렇게 놨겠어.
오, 아빠는 요렇게 놓겠어.
정지돼.
아니야, 여기는 신경 안 써도 돼. 그냥 네모 칸이라고 생각해. 아빠가 여기 대각선으로 네, 아빠 색깔로 네 개 하는 순간 아빠가 승리하는 거야. 그럼 너 어떻게 해야 돼? 막아야겠지.
응, 여기로 막아야겠지.
오, 어?
아빠, 손에
즉시 한 줄 되게 너무 끝나는 건데? 아빠 이겼어.
그럼 얘기를 해줬어야지.
다시 한번. 그럼 이제 하준이.
왜 얘기를 안 해주는 거야?
하준이 먼저. 다음 두 번째 게임 오델로.
내가 이겼어.
이겼어. 이번에 오델로라는 게임이야. 자, 오델로는 어떻게 하냐면 요렇게 요렇게 놓을 거야, 처음에.
저,
그 다음에 그거 알아? 바이러스 감염이라고 되는 거? 내가 만약에 여기다가 이렇게 놓잖아?
응.
그러면 얘가 영향을 받아서 뒤집어져.
바이러스 같은 거.
음, 바이러스 같은 거야. 그래서 채워가지고 가장 많은 색깔로 채우는 사람이 이기는 거거든?
그럼, 내, 그럼 내가 만약에 이렇게 되면 얘는 이렇게 뒤집어지네.
하면 어떻게 돼? 그렇지. 이제 아빠가 다음.
그리고 내가 이렇게 되면 얘도 뒤집어지는 거야.
근데 한 번씩 뒤집, 한 번씩 해야 되잖아. 여기 했지? 아빠 간다. 뚜뚜루뚜뚜뚜뚜 하준이.
뚜뚜뚜뚜뚜.
아니지. 양옆으로 막아야 되잖아. 지금 여기를 놓는다고 옆에 가는 게 아니야.
아, 그래?
막아야 돼. 그러면 걔는 아니지.
뚜뚜뚜뚜뚜.
얘가 뒤집어지겠지.
어.
오 대 이구만. 그럼 아빠가 가야 되겠고. 뚜뚜 여기 놓으면 어, 누구누구 영향 받을까? 가로, 세로, 대각선까지야.
얘.
얘 엎어지고 얘도 엎어져. 다음 하준이. 어디를 놔야 내 편으로 만들 수 있어?
뚜뚜뚜뚜. 얘, 얘.
걔는 못 받지. 왜냐면 안 막아져 있잖아. 양옆으로 이렇게 막히거나 여기에 영향을 주면 뒤집어질 수 있어. 해봐.
여기다 영향을 주면?
아니, 그 위에다가 놓지 마. 여, 거기 놓으면 영향을 안 줄 텐데?
그럼 여기다 하는 어디?
거기도 영향 안 주겠지. 거기도 안 주겠지?
그럼 어디?
자, 여기 막으면 어떻게 돼?
아, 얘가 가면, 가면 대각선.
그렇지, 이해했어. 대각선에 끝이 없잖아. 얘 색깔로 막는 애가 없잖아. 양쪽으로 막혔을 때 그 사이에 애가 영향을 받는 거야. 그럼 아빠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아빠가 얘네 둘을 바꿀 거야. 여기다 얘 놓으면 누구, 누가 바뀌게 되지? 얘네 양쪽에 얘네가 바뀌겠지. 오케이. 다음 하준이.
난 그냥 요렇게 하면 얘네 둘이 바뀌겠지?
그렇지. 오, 이해가 빠른데? 그럼 아빠도 또 뚜뚜루뚜뚜뚜뚜. 아빠 여기다 놓고 얘 없앨 거야. 아빠 걸로.
없어지고, 양양 더 없어.
얘도 없어. 여기도 없어지고, 여기도 없어지고. 응.
음, 많이 먹.
아빠가 또 놓을 수가 없잖아. 결국 네가 놓는 거지. 이렇게 놓고.
음.
그럼 여기서 내가 차지한 말들의 개수가 많은 사람이 이기는 거야.
여기 놔보자. 일, 이, 삼,
음. 흰색 말만 네가 갖다 놔봐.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와. <clears throat>
음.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하준이가 이긴 것 같은데?
맞아.
이십오, 이십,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딱 봐도?
삼십이 개가 넘어가면 이겨.
이십구, 삼십,
넘어갔네.
음.
이미.
삼십이, 삼, 삼십사, 삼십사, 삼십육, 삼십팔, 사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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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이 개!
이거 잘했어. 어머, 자준아! 그냥 쓸어 모았는데? <laughs> 난 하나만 더 먹을 것 같아.
음.
아빠, 나 이 정도야.
음, 하준이 승리 있게는.
어, 엄청 배부르다, 지.
아빠, 내가 이겼거든.
이게 오델로야? 자, 캐릭터 하나 고르세요, 하준이. 뭘로 할래? 여기 도날드 덕 있고, 미니마우스, 미키마우스.
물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음.
캐릭터 누구로 할래?
아우.
난 미키마우스.
그럼 아빠는 도날드 덕. 여기 시작점.
시작이 여기.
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하준이 먼저 주사위를 굴려주세요.
주사위 몇 나올까?
아우.
주사위 이?
이! 두 칸 가세요. 자매, 주사위 한 번 더 굴리래요.
주사위 한 번 더?
살살.
뭐야, 시 사?
사, 사. 네 칸 가세요.
일, 이, 삼, 사.
아빠 오. 일, 이, 삼, 사, 오. 하준이. 도착점에 먼저 도착할 승리야.
사.
사.
일, 이, 삼, 사.
오케이, 아빠 간다. 헤이. 육! 일, 이, 삼, 사, 오, 육. 하준이. 이.
이, 일, 이. 일 등과 자리 바꾸기?
너 일 등이라서 자리 안 바꿔.
내가 일 등으로 자리 안
두 칸. 하나, 둘. 하준이.
삼?
응.
일, 이, 삼.
삼.
어우, 배불러 이제.
일, 이, 삼. 주사위 굴리기. 홀수면 한 칸, 짝수면 요 칸으로 이동? 요 칸이, 아, 여기로 간다고?
이 칸이 이 칸.
안 돼. 홀수 나와라!
짝수!
홀수, yes.
안 돼!
한 칸 선지. 하준이.
육, 일.
아, 여기 도착. 끝.
아빠가 코인 보자!
아! 코인 부자.
코인 보자. 엄마,
아, 뭐 이렇게 코인을 많이
어.
엄마, 나 몰랐는데 콜리, 코인을 너무 많이 가져갔어.
먹었어?